안녕하세요. 오늘은 양재역 역세권 용적률 혜택을 본 신축급 빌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빌딩은 양재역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데요. 양재역 일대는 천지개벽이 기대되는 지역으로 많은 매수자분들이 매입을 희망하고 있습니다. 양재역 개발 호재를 말씀드리면 서초구청이 약 5,230억 원 사업비를 투자하여 연면적 약 6만 평 규모로 지상 34층 높이 서초 복합타운을 신축할 예정입니다. 또한 서초 복합타운과 양재 전철역이 연계되고 여기에 GTX-C 노선이 개통되어 복합환승센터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빌딩의 개요를 먼저 설명드리면 대지 50평, 연면적 169.12평, 2종 일반 주거지역 8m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2023년 내외관 리모델링을 하면서 엘리베이터까지 설치하였으며 신축급 컨디션을 갖추고 있습니다. 북향 빌딩으로 사선 제한 없이 건축되어 있으며 용적률은 311.78%로 연면적 약 55.89평 이득본 빌딩입니다. 매매가는 85억 원에서 최근 가격 조정되어 76억 원에 진행하고 있는 급매 빌딩입니다. 현재 1층을 제외하고 직접 사용이 가능하며 투자, 수익형 빌딩을 생각하시는 사람들을 위해서 리스백 협의도 가능한 상황으로 사옥용, 투자용, 수익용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빌딩입니다. 마지막으로 본 빌딩의 장점에 대해 간략하게 정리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양재역 도보 5분 거리 역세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두 번째, 서초 복합타운 개발과 GTX-C 노선이 개통되는 복합환승센터가 건설될 예정으로 향후 가격 상승이 예상됩니다. 세 번째, 2023년 내외관 리모델링으로 신축급 컨디션을 갖춘 빌딩입니다. 네 번째, 용적률 311.78% 북향 빌딩으로 연면적 약 55.89평 이득본 빌딩입니다. 다섯 번째, 1층을 제외하고 즉시 입주 및 리스백 협의가 가능하여 투자용, 사옥용, 수익형 모두 가능한 빌딩입니다. 오늘은 양재역 역세권에 위치한 신축급 빌딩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사옥용, 투자용, 수익형 빌딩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리는 빌딩입니다. 지금까지 더빌딩 부동산 중개법인 이후영 과장이었습니다. 본 빌딩에 대해 궁금하신 사항은 아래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좋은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